침묵의 살인자 당뇨. 전 세계 당뇨 환자 일억 칠천만 명. 이천구 년 통계청 사망 통계 오 위 당뇨. 대한민국도 지금 당뇨 대란.
제가 당뇨를 앓은 지가 서른아홉 살부터 시작해서 지금 칠십이 세인데 한 삼십삼 년 동안 제일 어려운 고통을 많이 겪었습니다.
당뇨인의 말 못할 고민, 무기력, 체중 감소, 우울증, 시력 저하까지. 운동요법, 식이요법, 평생 약물요법으로 혈당을 유지해야 하는 당뇨, 당뇨, 당뇨. 문제는 혈당의 주범 식사 조절. 더 이상 참지 말고 드십시오. 전 세계 당뇨인의 희망. 먹기 편한 휴대용 당뇨식 개발. 당뇨 환자용 식품 솔 칠십 탄생. 솔 칠십 제품 연구개발 사 주년 기념 특별체험 칠 일 공짜 이벤트. 대한민국 당뇨인 누구라도 일단 전화만 주십시오. 칠 일간 무료로 드실 수 있는 공짜 체험 기회 제공. 지금 빨리 문의 전화부터 주십시오. 십 년째 당뇨를 앓고 있는 김숙희 씨, 오 년째 당뇨를 앓고 있는 한승자 씨. 공복 전 혈당 수치는 각각 백삼과 칠십일. 한 끼를 식사로 했을 때와 솔 칠십으로 대체했을 때 과연 혈당의 변화는? 식사를 한 후 두 시간 이후에 혈당 수치 백삼에서 백오십오로 오십이나 상승. 솔 칠십으로 대체한 경우 칠십일에서 칠십육으로 소폭 상승. 칠십칠 년 역사에 독일 허브스트레이스 복서사에서 고품질의 순도 높은 당뇨식 펙틴 원료 연구 개발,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 나콘 품질평가 인증, 유럽, 미국 등 전 세계 삼십여 개국에서 인정받는 수출 원료로서 믿을 수 있는 품질. 수많은 언론에 보도되온 화제의 당뇨 희망 프로젝트.
제가 배가 고플 때 솔 칠십을 먹으면은 배가 든든하고 또 공복감이 없어지고 또는 다른 음식이나 군것질을 안 해도 이 솔 칠십만 먹으면 배가 든든합니다.
솔 칠십 제품 연구개발 사 주년 기념 특별체험 칠 일 공짜 이벤트. 대한민국 당뇨인 누구라도 일단 전화만 주십시오. 칠 일간 무료로 드실 수 있는 공짜 체험 기회 제공. 지금 빨리 문의 전화부터 주십시오.
식이요법만 제대로 해도 관리만 잘해도 평생 건강할 수 있는 당뇨. 하지만 배고픔 허기, 이것이 당뇨 환자 최대의 적입니다. 이젠 솔 칠십을 드십시오. 한 끼에 필요한 영양소가 모두 들어있습니다. 당뇨 환자에게 맞도록 제작돼 있어서 영양 섭취는 다 하면서도 공복감을 없애주니까 배가 고프다고 폭식하는 일도 줄어듭니다.
당뇨 환자용 식품 솔 칠십 탄생.
첫째, 공복감 해결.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프십니까? 당뇨 환자를 미치게 하는 허기. 이젠 한 끼에 딱 한 포, 솔 칠십만 드십시오. 물과 만나면 엄청나게 부풀어 오르는 사과 펙틴. 뛰어난 점성과 팽창력으로 뱃속을 가득 채우는 포만감. 둘째, 식습관 개선, 체질 개선. 당뇨 환자들에게 가장 참기 힘든 공복감. 생각만 해도 먹고 싶어지는 음식들, 더욱 늘어나는 식사량. 이젠 식사 대신 솔 칠십으로 달라지십시오. 자연스럽게 식습관 개선, 체질 개선까지. 셋째, 균형 잡힌 영양. 잡곡밥, 채소류, 저칼로리 식단. 제대로 못 먹어서 체중 감량, 영양 불균형까지. 솔 칠십 한 포 속엔 한 끼 권장 영양분이 꽉꽉꽉. 어려운 식이요법 대신 딱 한 포로 간편하게. 십사 년간 식이요법으로 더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임영순 씨.
밥 먹고 돌아서면 배가 고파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이거 덕분에 배가 안 고파서 너무 좋아요.
솔 칠십 제품 연구개발 사 주년 기념 특별체험 칠 일 공짜 이벤트. 대한민국 당뇨인 누구라도 일단 전화만 주십시오. 칠 일간 무료로 드실 수 있는 공짜 체험 기회 제공. 지금 빨리 문의 전화부터 주십시오.
고혈당으로 고민하는 분부터 당뇨병 환자까지 모두 영양 섭취는 고스란히 하면서도 식이요법의 괴로움 없이 편안하게, 이젠 꼭 솔 칠십으로 쉽고 편안하게 관리하세요.
십 년째 당뇨를 앓고 있는 김숙희 씨, 오 년째 당뇨를 앓고 있는 한승자 씨. 공복 전 혈당 수치는 각각 백삼과 칠십일. 한 끼를 식사로 했을 때와 솔 칠십으로 대체했을 때 과연 혈당의 변화는? 식사를 한 후 두 시간 이후에 혈당 수치 백삼에서 백오십으로 오십이나 상승. 솔 칠십으로 대체한 경우 칠십일에서 칠십육으로 소폭 상승. 칠십칠 년 역사에 독일 허브스트레이스 복서사에서 고품질의 순도 높은 당뇨식 펙틴 원료 연구 개발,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 나콘 품질평가 인증, 유럽, 미국 등 전 세계 삼십여 개국에서 인정받는 수출 원료로서 믿을 수 있는 품질. 수많은 언론에 보도되온 화제의 당뇨 희망 프로젝트. 첫째, 당뇨 환자라면, 둘째, 당뇨 환자로 의심된다면, 셋째, 고혈당으로 걱정된다면 식물성 원료만을 사용한 당뇨 환자용 식품 솔 칠십. 언제 어디서나 식사 대용으로 주머니에 쏙 넣고 다니세요. 솔 칠십 제품 연구개발 사 주년 기념 특별체험 칠 일 공짜 이벤트.
대한민국 당뇨인 누구라도 일단 전화만 주십시오. 칠 일간 무료로 드실 수 있는 공짜 체험기회 제공. 지금 빨리 문의 전화부터 주십시오.